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자, 오늘은 7월 28일부터 시작한 추억의 무인도 이벤트를 짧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추억의 무인도 이벤트. 자, 추억의 무인도 2021년 7월 28일 수요일부터 8월 24일까지, 7월 28일부터 8월 24일까지 1주, 2주, 3주, 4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이벤트 참고사항, 진주 획득 후 마을에 판매하셔도 이벤트에 정상 적용됩니다. 파티 사냥으로 획득한 진주도 정상적으로 개수가 인정됩니다. 뭐 무작위로 하던가 순차 지급을 하던가 상관없이 획득 캐릭터는 전부 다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다클라들 파티 사냥으로 해도 인정된다는 얘기죠. 이벤트 기간 내에 획득 가능한 진주는 총 140개입니다. 랜덤 보상 받기 시 1회당 진주 10개가 소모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기억을 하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벤트. 오랜만에 돌아온 상어가 준비한 선물을 받으세요. 게임 누적 접속 5분 완료 후 다음날 11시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0일차에는 무인도 1 폭죽 30개, 무인도 2 폭죽 30개, 1일차에는 꼬망, 그리고 나머지에는 대장군 세트, 대장군 세트를 변두리부터 갑수까지, 그리고 7일차에는 김신의 창을 받을 수가 있는데 스탯 자체로 봤을 때는 별 의미 없는 아이템이고요. 그냥 단순히 이런 아이템 모아두고 싶다 싶으시면은 받으시면 됩니다. 스탯으로 봤을 때는 전혀 의미가 없고 200렙 찍기 전에 뭐 잠깐 껴줄 수 있는 그 정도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몬스터. 바캉스 무인도에서 이벤트 몬스터를 사냥하세요. 이벤트 맵 혹은 신호폭죽을 사용하여 바캉스 무인도로 이동하세요. 이벤트 맵, 일본 나가오카 마을 주변. 도쿄에서 12시 방향으로 쭉 올라가게 되시면은 이벤트 맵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바캉스 무인도에서 나오는 몬스터를 사냥하세요. 바캉스에서는 약한 상어, 성게, 해마, 무인도에서는 바다거북, 강한 상어, 갓파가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들은 대부분 강한 상어에서 드랍되는 치유천왕 반지를 먹으려고 가는 거기 때문에 무인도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강한 상어 같은 경우는 치유천왕 지환 거래 불가, 현무의 전투화 이렇게 드랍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먹을 만한 게 약한 상어가 드랍하는 두이의 반지 거래 불가, 뭐 이 정도 강한 상어, 약한 상어 이 두 가지만 사실 잡을 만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사냥을 통해서 진주 5개를 획득하셔야 됩니다. 자, 진주 5개를 획득하시면 하루 최대 5개까지 얻을 수가 있고요. 아이템 하나당 진주 10개씩 소모를 한다고 합니다. 랜덤으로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좀 비싼 아이템들 같은 경우는 아마갑투, 황제갑투, 치천갑투, 바투갑투, 그리고 사천왕 일반 무기들이 있습니다. 위 아이템 중 한 개가 랜덤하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누적 보상. 진주 누적 50개 같은 경우는 도발부 1일 3개, 진주 누적 80개를 응모하시면은 석상 총 80명, 그리고 진주 누적 120개로 아이템을 받게 되시면은 황금수은 장비 세트. 황금수은 같은 경우는 180렙째 때 낄 수 있는 아이템인데 풀테보다는 옵션이 좀 떨어져요. 풀테보다 옵션이 좀 떨어지는데 180렙 때 껴줄 만한 마땅한 세트가 한 세트도 없다 하시면 받을 만한 것 같습니다. 180렙 때 낄 수 있는. 자, 황금수은 아이템 같은 경우는 힘을 위주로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 힘.
생지는 별로 높은 편이 아니고 힘 위주로 타저 위주로 올려주는 아이템이라는 거. 그러니까 지국천왕 같은 경우 뭐 한 세트 정도 있으면은 나쁘지 않다. 뭐 아니 180렙째 기린에게 껴준다던가 그 정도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80렙 때 껴줄 만한 황금순 세트가 없거나 아니면은 거불 태왕 셋이 없거나 그러면은 황금수은 장비 세트 하나 정도 킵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나는 있거나 혹은 쓸 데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나머지 사천왕 7일 사천왕 기간제 피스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뭐 이벤트는 크게 볼 건 없네요. 쉽게 말해서 이거 상어 잡아서 고통받고 치유천왕. 참고로 강한 상어의 체력은 20만이고요. 우리가 자주 잡는 송어인의 체력은 30만입니다. 그렇게 강한 몬스터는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린다는 거. 백주현청. 백호 서버 제가 아까 12시에 한번 들어봤어요. 점심 12시에 들어가 봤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도시 서버 유저들에게는 또 굉장히 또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는 이벤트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 추억의 무인도 이벤트 짧게 리뷰한 강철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